어, 샌드위치가 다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음, 소스도 만들어서 쓰고요. 야채도 항상 신선한 재료 쓰려고 하고 소스는 다 만들어요, 제가. 전 집이 이 앞쪽이거든요. 근데 저는 원래 케이크 공방만 했었는데 신랑이랑 이쪽에 밥 먹으러 한 번씩 왔다가 상인 모집하는 거 보고 들어와 보면 괜찮겠다 해서 신청을 했는데 어떻게 들어오게 됐어요. 케이크만 했을 때는 손님분들 주문하시면 케이크만 해드렸는데 여기는 이제 오셔가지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 구매해서 드시고 하니까 재미도 있고 맛있다고도 또 해주시니까 뿌듯도 하고 하더라고요. 떡 케이크는 더 예쁘게 하시는 분들도 많기는 한데 저한테 주문하신 분들은 다 맛있다고, 떡도 맛있고 꽃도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또 나름 열심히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